함수가 뭐냐면 항등함수라는 거는 x가 x로 대응되는 거야. 여기 생긴 모양이 지금 똑같지? x, x. 그러면 자, 에프 일, 일은 어디로 갈까? 일로 가는 거야. 이는 어디로 갈까? 이로 가는 거야. 이런 게 항등함수야. 이 그림 봐봐. A는 A로 가고 B는 B로 가고 C는 C로 가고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야. 이런 거를 항등함수라고 해. 항등함수는 일 대일 대응일 수밖에 없지. 당연히. 얘가 x값이 다른데 y값이 이렇게 같은 애로 갈 수는 없겠지? 그래서 일, 항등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야. 자, 그리고 상수함수라는 건 뭐냐면 상수함수는 일정한 상수로만 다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얘는 무조건 C로 가. 자, A도 베타로 가고 B도 베타로 가고 C도 베타로 가고 하나의 값으로 가는 거야. 이런 거를 상수함수라고 한다.